자, 여러분, 제가 보르헤스 소설 세 개를 올렸는데 우선은 그 피에르메나르 돈키호테의 저자, 요것은 이제 메타픽션의 정수를 보여준다라는 측면에서 올렸고요. 이른바 보르헤스적인 성향이 가장 잘 드러난 소설, 보르헤스 메타픽션의 마니페스토다, 이제 그런 측면이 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파일로 치면 두 개인데 다른 파일 하나는 원형의 폐허들입니다. 제가 왜 폐허라고 했죠? 책에도 그렇게 나가버렸는데 원형의 폐허들, 그것은 보르헤스식 환상소설, 이제 그렇게 저는 읽었고요. 그거랑 그 같은 파일 안에 보시면 두 갈래로 갈라지는 오솔길들의 정원이 있습니다. 이게 보르헤스식 탐정소설 내지는 추리소설입니다. 그래서 세 개를 세 편 중에서 여러분 이렇게 훑어보시고 혹은 이제 제목만 봤을 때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읽으시면 되고요. 그 사이에 그냥 이제 책을 제본 뜨면서 제가 넣는데 그 바벨의 도서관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빌로니아의 복권도 넣었는지 모르겠는데 여건이 되시는 분은 바벨의 도서관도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 제목은 이제 책은 요 책에서 이제 제가 다 스캔을 떴고요. 픽션들입니다. 지금 거꾸로 이렇게 되고 있는데 픽션들입니다. 제목 자체가. 근데 이건 이제 작가 편집인데요. 딱 보시면 먼저는 두 갈래로 갈라지는 오솔길들의 정원, 이 일부고요. 우리가 그 읽는 소설의 대부분 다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는 기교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기교들 안에 남부, 제가 아까 그 작가 소개할 때 읽어드린 그 일 절이 들어가 있는 거 그거라든지 유다에 관한 세 가지 이야기 이런 거 조금 재밌게 읽었던 기억이 있고, 그 두 갈래로 갈라지는 오솔길들의 정원, 여기에 보면은 작가가 서문을 달아놨는데 제가 읽겠습니다. 이 책에 수록된 여덟 편의 단편은 많은 설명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여덟 번째 작품인 두 갈래로 갈라지는 오솔길들의 정원은 탐정소설이며 따라서 독자들은 한 범죄가 어떻게 저질러지며 그것이 어떻게 준비되는지 모두 지켜볼 수 있을 것이다. 그 외 작품은 환상소설이다라고 이제 작가가 정의를 하고 있고, 그 중에서 제가 볼 때는 원형의 폐허들이 제일 환상적이고, 그 다음에 제 입장에선 얘기할 게 좀 많아가지고 네, 이제 그거를 택했는데, 이제 작가 입장에서는 이 피에르 메나르도 똑같이 이제 환상소설에 다 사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작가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방대한 분량의 책들을 쓰는 행위, 그러니까 단 몇 분 만에 완벽하게 말로 설명할 수 있는 생각을 장장 오백여 페이지에 걸쳐 길게 늘리는 것은 고되면서도 별로 도움이 되지 못하는 정신 나간 짓이다.
이미 이러한 책들이 존재하는 것처럼 위장하고 그것들에 관한 요약, 즉 논평을 제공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조금 건너뛴 다음에 더 분별력이 있고 더 요령 없고 더 게으른 나는 가상의 책 위에 주석을 쓰는 편을 택했다. 그래서 이제 메타픽션이라는 정의를 쓰는데 그 대표로 이제 작가가 드는 소설이 제목도 어렵습니다. 정신 차리고 읽어야 됩니다. 틀렌, 우크바르, 오르비스 테르티우스 요런 작품과 허버트 케인의 작품에 대한 연구 이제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이곳이 이걸 다 읽었는데요. 읽었다고 할 수가 없는 게 내용 요약을 잘 못하겠는 거예요. 지금 진짜 너무 어렵고 요거 지금 사십일 년에 사십일 년 십일월 십일 부에노스 아이레스에서라고 이제 이게 서, 자서로 이제 작가가 해놓은 건데요. 그래서 사십일 년이란 연도 여러분 한번 기억해 두시고요. 이 차 세계대전이 그때쯤 터지지 않나요? 자, 그렇고 그 요거는 진짜 너무 어려운데 그나마 요런 계열에서 알모타심으로의 접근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어떤 소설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 이 화자 겸 작가가 이 소설을 이제 요약을 해줘요. 작품에서 가시적인 주인공은 어쩌고 저쩌고 무슨 법대생이고 이 친구가 그 인도에 와가지고 어떠어떠한 일을 벌이고 어떤 일이 일어나고 쭉 요약을 합니다. 근데 그 요약도요, 아주 막 재미있게 와닿진 않아요. 솔직히. 좀 어렵고, 음, 다르게 말하면 좀 지루하고, 그러다가 이제 작가가 요약을 합니다. 나는 작가가 그런 줄거리를 제대로 전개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을 충족시켜야 한다고 생각하고 나의 그런 생각이 틀리지 않을 것이라고 여긴다. 첫째는 어떻고 둘째는 어떻고 이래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소설 작법에 대해서 쓴 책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상당히 좀 황당무계한 이제 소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면은 그래도 피에르 메나르가 조금 짧고 더 재미 있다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읽으셨는지, 네, 그 댓글이나 뭐 이런, 아, 저기 뭐야, 자료실의 글을 통해서 좀 표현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요거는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피에르 메나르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프랑스의 님이라는 도시에서 이제 살았고 활동했던 이제 그런 작가인데, 이 작가가 이제 죽고, 죽었는데요. 이 작가가 아주 많은 글들을 남겼습니다. 가시적인 이제 글들이 있는 거죠. 물질의 형태로 있는 글들이 열아홉 개로 이제 목록에 보면 있는데, 요 목록 자체도 보면은 우리 같은 이런 범인이 사실 접근할 수 있지 않습니다. 사 번 보시면 라이프니츠의 보편 언어에 대한 논문, 그 오십삼 쪽인데요. 여러분 지금 이거 파일 같이 보면서, 그러니까 이 보르헤스 작품 보면서 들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십오 번 보시면 폴 발레리의 시 해변의 묘지를 알렉산더 시행으로 변환한 작품, 이래서 뭐 어디에 실렸다 이런데, 이 자체도 이제 굉장히 전문적이고, 폴 발레리의 해변, 해변의 묘지, 묘지는 그 자체가 굉장히 유명한 시입니다. 바람이 분다, 살아야겠다. 네, 이 문구는 여러분들이 네, 기억을 해주시고요. 바람이 분다, 가라 라는 제목으로 한강이 장편인지 작품집인지 소설가 한강이요, 하나 발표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요만큼이 이제 피에르 메나르가 쓴 눈에 보이는 작품이고, 이거 말고 지하에 묻혀있는 끝없이 위대하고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대단한 작품이 하나가 있다라고 이제 화자가 눈을 뗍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돈키호테예요. 이 피에르 메나르가 돈키호테를 다시 씁니다. 왜 이런 <laughs> 작업을 했을까? 혹은 보르헤스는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할 수가 있었던 걸까 싶은데, 바로 이제 이 생각 자체에 이미 그 보르헤스적인 것이 이제 들어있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겸사겸사 돈키호테 정리를 하면 연, 연보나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미구엘, 그러니까 미겔 데 세르반테스, 세르반테스죠. 라는 작가가 썼는데요. 세르반테스 생몰 연도는 여러분 네이버 찾아보시면 천오백사십칠 년에서 천육백십육 년에 죽었습니다. 천육백십육 년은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돌아가신 죽은 해이기도 합니다. 돈키호테라는 이 정말 불멸의 걸작은 천육백오 년, 그러니까 십칠 세기 초반에 일 권이 이제 출간이 됩니다. 근데 워낙에 인기가 있으니까 그 이 권도 이제 나중에 나오게 되는데, 지금 국내에 번역본도 여러 종이 있습니다. 여러분 구해서 읽어보시는데 생각보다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독자들은 이것을 굉장히 재밌는 얘기로 즐겨 읽었던 것 같은데, 우리는 화장실에 앉아서 읽을 수 없어요. 이거는 도서관에서 각 잡고서 이렇게 읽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돈키호테에 대한 우리의 착각은 뭐냐면 이거 다 우리가 읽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릴 때 다이제스트판으로, 어, 심지어 뭐 기탄국어 막 이런 데도 요약을 해가지고 들어가 있고 그림 들어가 있고 막 이래가지고 어릴 때부터 읽었다고 생각하는데, 실은 제대로 읽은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꼼꼼하게 이렇게 보면은 힘듭니다. 읽기가. 글자 너무 많고 이야기 자체는 재밌는데 요즘과 같은 이런 식의 이야기 전개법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공을 들여야 되는, 그러니까 그냥 이제 고전인 거죠. 근데 아무튼 이 피에르 메나르라는 사람이 이 돈키호테를 자기가 이제 새로 한번 써보겠다. 새로 써보겠다라기보다는 완전히 똑같은 돈키호테를 쓰겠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그 오십육 쪽, 오십칠 쪽 보시면 면, 메나르는 현대판 돈키호테를 쓰려고 하지 않았다. 즉 또 다른 돈키호테를 쓰려고 하지 않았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세르반테스의 그 돈키호테와 단 한 자도 다르지 않은 똑같은 돈키호테를 쓰고자 했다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아, 이걸 어떻게 쓸까? 처음 고안한 방법은 굉장히 단순해요. 내가 다시 십육, 십칠 세기, 십칠 세기에 돈키호테 저기 누구야? 세르반테스가 되어서 이런 소설을 쓰자. 그래서 그처럼 가톨릭으로 개종을 하고 스페인어도 열심히 배우고 그 다음에 레판토 해전인가요? 거기도 한번 왔다 갔다 이렇게 한번 해보고, 하지만 이 방법은 너무 쉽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바꿉니다. 그 어려운 방법이란 뭐냐면 나는 지금 현재 이십 세기의 피에르메나르로 남아있어요. 이 프랑스 작가, 님의, 님에 사는 이 프랑스 작가로 남아있으면서 돈키호테가 썼던, 아, 다시 세르반테스가 썼던 그 돈키호테와 한자도 다르지 않은 책을 쓴다라는 이제 계획을 실현에 옮깁니다. 여기서 누구나 다 이제 제기할 것 같은데 그런 물음을 하고 많은 책들 중에서 왜 돈키호테인가? 근데 현대의 많은 작가들이 돈키호테를 좋아합니다. 나보코프도 그렇고 여기 보르헤스는 뭐 말할 것도 없죠. 근데 여기 그 피에르 메나르를 통해서 얘기하는데 이거는 보르헤스 자신의 말인 것 같아요. 나는 돈키호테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있어. 어떻게 말해야 될까? 하지만 하필 하고 많은 책 중에 내가 돈키호테를 고른 거는 꼭 필연이라고 할 수 없다라는 식의 얘기를 하는데 육십 쪽을 보시면 돈키호테는 우연의 작품이고 또 불필요한 책이야. 나는 그 작품을 반복하는 우매한 짓을 하지 않고서도 그 작품을 머릿속에 그릴 수 있고 그걸 쓸 수 있어. 열두 살인가 열세 살 때 나는 그 작품을 읽었어. 아마 전체를 다 읽었던 것 같아. 그 이후에 나는 몇몇 장을 아주 꼼꼼하게 다시 읽었어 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우연의 작품이다. 이 표현도 좀 알듯말듯 아리송하면서 뭔가 이제 인상적이고, 어, 보르헤스 치고는 꽤 길게 얘기를 해요. 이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그 돈키호테에 대해서 자기가 지금 빚을 갚겠다는 어떤 그런 그 작가로서의 투지, 네, 이런 게 이제 좀 느껴지고요. 그 육십일 쪽 보시면 세르반테스의 입장에서 돈키호테를 쓰는 건 하나의 숙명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 시대와 교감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는 세르반테스 자신의 또 그는 군인이었으니까 그런 경험들이 이제 녹아 들어가 있고 이런데, 내가 쓰는 돈키호테는 전혀 그러한 어떤 필연도 없다라는 거의 백 퍼센트 이제 우연이라는 건데, 거기에 또한 이제 의미가 있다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정말 한자도 틀리지 않은 돈키호테를 쓰는데, 여러분 육십삼 쪽 보면은 돈키호테 일부 구 장을 인용을 해놨습니다. 근데 진짜 거짓말처럼 단 일도 다르지 않습니다. 도대체 이런 걸 왜 썼을까요?